여러분, 추석 명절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모처럼, 아니 처음 추석 명절에 어디 가지 않고 집에만 있었던 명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집에만 있다가 보니까 명절이 명절 같지 않고 마음은 좀 허전하다, 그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먼저 떠나신 육신의 부모님이 많이 보고 싶은 명절이기도 했습니다. 고향에 부모님 산소에 한번 다녀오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길 막히고 갔다가 오면 주일 준비도 차질이 있을 것 같아서 마음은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하였던 명절이었습니다. 허전한 마음을 또 무료한 시간들을 달래려고 요즘에 대세이죠. 트로트 가수인 송가인 씨가 출연하는 뽕 따러 가세, 제목이 참 특이한데 이런 프로그램을 잠시 시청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 시청을 하는 중에 보니까 전국에 있는 여러 어르신들을 모셔놓고 호텔에 모셔놓고 칠순잔치를 열어주고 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보니까 부모님 생각이 더 많이 나고 사실 눈물이 혼자서 약간 이렇게 눈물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셨으면 이제 겨우 80이신데 저 자리에 계실 수도 있으셨을 터인데 이런 생각들이 드니까 마음이 좀 짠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더라고요. 그 프로그램에 한 가수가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데 프로그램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제 머릿속에서 계속 그 가수의 노래 가사가 맴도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 가수의 노래 가사말은 이랬습니다. 내 곁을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자옥, 자옥, 자옥이었어요. 자옥아, 자옥아, 내가 내가 잊지 못할 사람아. 자옥아, 자옥아. 제 머릿속에 자꾸 제 첫사랑 이름도 아닌 자옥이가 자꾸 떠올라서 아주 정말 혼났습니다. 목사가 머릿속에 찬송이 떠오르고 말씀이 떠올라야 되는데 자꾸 자옥이가 떠올라서 참 마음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허전해서 그런지 좀 이렇게 무료해서 그런지 괜히 사랑하는 아내에게 한두 번 짜증을 내기도 했던 참 이 명절이 괜히 아내의 마음을 내가 불편한 게 아닌가, 좀 연약한 제 자신을 발견한 명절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명절을 보내면서 내가 참 연약한 인간이구나, 참 부족한 존재구나, 그런 것을 더 많이 느꼈던 며칠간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가 되었지만 인생을 살면서 고난이 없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만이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마 연약한 모습들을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많이 발견하게 되는 줄로 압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런 연약한 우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 속에 보배를 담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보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천국의 복음인 줄로 압니다. 예수를 믿게 된 것은 마치 보화를 발견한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그것이 우연한 기회에 보화를 발견한 농사꾼과 같은 사람이든지, 아니면 값진 보화를 찾기 위해서 이 시장 저 골목을 돌아다니면서 결국에는 찾게 된 시장 상인과 같은 사람이든지 간에 천국을 발견한 사람, 예수를 믿게 되고 그 천국의 보화를 발견한다는 사람이 바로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요, 저인 줄로 믿습니다. 즉 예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골로새서 2장 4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보배, 이 보화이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게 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보배를 바울은 질그릇에 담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질그릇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보잘것없는 육체요, 깨지기 쉬운 연약한 우리의 마음에, 심령에 이 보배이신 예수님을 담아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참 연약한 그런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바이러스가 하나 들어와도요, 몸 전체가 무너집니다. 질병으로 무너지고 쓰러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동차에 한번 살짝만 부딪혀도 우리의 뼈는 쓰러지고 부서지게 됩니다. 사람은 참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육체뿐이겠습니까? 우리의 마음과 심령도 상당히 연약하기 그지없습니다. 지나가는 말에, 아무 그런 의도가 없는 말에도 쉽게 상처를 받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작은 죄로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이 우리의 심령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연약하기 그지없는 몸과 마음을 가지고 있는 죄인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인되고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우리의 인생에 주님은 보배이신 예수님을 담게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신 걸까요? 보배는 보배합에 담아야지 일리가 있을 것 같은데 보배이신 예수님을 아주 하잘것없고 보잘것없고 연약하기 짝이 없는 우리에게 담으신 목적이 무엇일지 우리는 이 아침 다시 한번 생각해 봄으로 세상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있다면 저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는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바울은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았을 뿐만 아니라 나는 참 질그릇과 같은 존재구나, 약함을 깨달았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9절 말씀을 한번 화면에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누구만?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도 있고 약함도 드러나게 하신다고 바울은 쓰고 있습니다. 농사를 짓는 분들이 있습니다. 소일거리로 농사를 짓는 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좀 있는데, 저처럼 농사꾼의 아들로 자라신 분들도, 자녀로 자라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사실 추석 명절이 되어서 시골에 갈 때는 너무 힘들었었어요. 왜냐하면 시골에 길 막히는데 가고 나면 시골 가면 고추에 파묻혀서 살아야만 됐습니다. 고추를 한 해에도 10,000근씩 했었거든요. 10,000근이면요 정말 고추에 파묻혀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근데 농사를 짓는 분들이 한결같이 8월 보름에 그냥 달을 더 쳐다보게 되기도 하지만 농사를 짓는 분들은 하늘을 의지하는 경향들이 아주 짙습니다. 왜 그러냐면 날씨는 사람의 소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농사꾼에게 이 날씨는요 참 중요합니다. 만약에 비가 조금만 오지 않아도 농작물은 바싹 말라버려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죠.
햇빛이 조금만 부족해도 열매는 썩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난주 중에 누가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땅콩 뽑아봤는데요, 다 썩어버렸어요 그러더라고요. 요즘에 햇빛이 잘 나야 되는 계절인데 비가 가을 장마가 계속되고 있으니까 땅 속에 있는 땅콩이 썩어버리는 거죠. 수확철에 태풍이라도 한번 오게 되면 탐스러운 열매들이 우수수 떨어져 버려서 1년 농사 다 망쳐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농사꾼은 부지런히 농사를 지긴 하지만 늘 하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 우리가 짓는 농사만 그렇겠습니까? 자식 농사는 어떻습니까? 일터에서, 사업터에서, 또 학생들은 학교에서 농사 짓는 것 같은 비슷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지런히 노력하고 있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참 적다라는 것을 많이 깨닫지 않습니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5% 미만이고 나머지 95% 이상은 하나님이 해주셔야지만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공감합니다. 아니, 95% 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옳습니다. 우리의 일터도 사업터도 학교의 공부도 더욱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는 줄로 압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더더욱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깨어 있으려고 해야 되고 전도하려고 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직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만, 은혜를 주실 때만 교회는 교회 되어지고 교회는 자라게 되어지고 천국을 맛보게 되는 줄로 압니다. 저는 목사로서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목회를 하면 할수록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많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도 그러신 줄로 압니다. 찬송가의 가사 중에 이런 찬송가의 가사가 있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 주님밖에 없는 줄로 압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당하여도 때로는 일이 잘 되어지는 것 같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고난과 연약함 가운데 처할 때에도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인생, 주 안에 복된 인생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영국의 시인인 에밀리 그레이라고 하는 분은 부서진 것을 통해 라고 하는 시를 지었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이 아침 시를 한 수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부서진 대지에 곡식이 자라고 익어갑니다. 부서진 구름이 넓게 퍼져 충만한 비를 뿌립니다. 이 곡식과 물이 우리의 양식이 됩니다. 오히려 부서진 것들에 의해 우리가 살아가는 날들이 새로워집니다. 부서진 마음은 또 회개하는 마음, 주님이 결코 멸시하지 않으시는 마음입니다. 뉘우치고 돌아온다면 주님은 부서진 마음도 기뻐하십니다. 회개하고 나를 비운 마음은 비록 부서졌다 하더라도 주님께 귀한 향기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서지고 쓰러지고 연약한 마음과 육체를 가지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이지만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약함을 알고 주님의 강함을 더욱 의지하는 우리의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회복시키지 못할 사람은 없고 주님이 용서하시지 못할 죄는 없음을 알고 세월 지나면 지날수록 주님 더욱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우리에게 보배를 담으신, 예수님을 담으신 이유는 이처럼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이 되라고 이렇게 하신 줄로 압니다. 한 가지 더 그 의미를 찾아본다면 질그릇과 같은 우리에게 보배를 담으신 목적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라고 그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4절 7절 말씀, 4장 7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본문 말씀을 보면 보배와 질그릇을 날카롭게 대조하고 있죠. 보배를 보배함에 담는 것보다 더 보배를 드러내는 방법이 있다면 질그릇이라고 하는 하잘것없는 데다가 담으면 보배의 가치는 더 빛나고 더 드러나게 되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이 보배이신 예수님을 우리처럼 연약하고 짝이 없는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 속에 담으셔서 보배이신 예수님을 더 드러내게 하시려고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즘은 택배 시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추석 선물도 택배로 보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본문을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보배와 질그릇이라고 하는 비유를 바울은 사용했지만 보배이신 예수님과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우리를 선물과 택배 기사에다가 비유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택배를 받을 때 택배의 내용물을 우리는 상당히 중요시 여깁니다. 택배 기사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나이가 많은지 나이가 어린지 상관없습니다. 택배 기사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보물은, 예수님은 선물과 같은 하나님이 거저주시는 은혜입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아니고 사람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심부름꾼과 같은 택배기사와 같은 사람일 뿐인 줄로 압니다. 메시지 성경을 읽어보니까 5절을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현재 우리는 모두 심부름꾼, 예수께서 보내셔서 여러분에게 달려가는 심부름꾼입니다. 우리를 심부름꾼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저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의 선물을 전달하는 심부름꾼에 불과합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의 선물이신 보화이신 예수님이 더욱더 드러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오늘 여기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온 것입니까? 아닌 줄로 압니다. 우리 희망의 교회도 여기까지 온 것, 목사의 노력이나 성도님들의 노력이 없지 않았지만 우리의 노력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된 것은 아닌 줄로 압니다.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능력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자칫 착각하기 쉬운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의 능력처럼, 사람의 능력처럼 혼동하기 쉬운 것이 우리인데 조심해야 할 줄로 압니다. 메시지 성경은 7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느 누구도 비할 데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능력으로 혼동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능력은 여러분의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닌 줄로 압니다. 모든 능력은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보다 사람의 능력을 의지하려고 하거나 돈을 의지하려고 하거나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 경향이 여전히 남아있지 않은지 우리는 이 아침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알고 하나님만 더 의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복 주신다면 하나님만 드러내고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과 저의 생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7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이라는 다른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이 우리만 본다면 여러분은 그 밝은 빛을 놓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이 귀중한 메시지를 우리 일상의 삶이라는 수수한 질그릇에 담아 가지고 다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어느 누구도 비할 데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능력으로 혼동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실 그럴 가능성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볼품없는 사람들이니까요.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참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요 보배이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담는 것이니까 이보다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영광스러운 만큼 예수 믿는 것에는 고난도 따르는 법입니다. 고난 때문에 우리는 몸이 약해지고 마음이 연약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몸이 아프다고 마음이 약해졌다고 주저앉아 있지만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그 연약함 속에서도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연약한 중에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그 하나님은 연약한 중에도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니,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이 더 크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여러분 당하여도 쌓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고, 박해와 고난이 있더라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게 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의 가사에 보니까요, 이런 가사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길 원해. 그 다음 가사의 내용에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나의 작음을 알고 주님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는 이 가사가 말씀을 준비하는데 마음에 이렇게 와닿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나의 작음을 아는 것입니다. 내가 참 연약한 존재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부족한 존재구나. 그걸 아는 것이 신앙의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크심을 아는 것이 또한 신앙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치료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복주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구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구나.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신앙인 줄로 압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약함을 알고 주님의 크심을 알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과 저의 새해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